I like Son. Son for Tottenham.
I love Sonny. I think he's so good as a player. Uh, just knowing how, how good a guy he is and what a lovely person, good heart. Um, we've swapped shirts quite a few times, and I just think as a player as well, what he what he brings to obviously the Premier League, uh, Tottenham, and playing against him and knowing how good he is. Yeah, I don't think there's anyone else, and that's no disrespect to anyone. <laughs>
존 스톤스는 어떤 선수일까요? 피에프에이 올해의 선수 후보는 육 인이었고 맨시티의 스톤스는 홀란드, 케빈과 함께 명단에 당연한 듯 포함되었습니다. 맨시티의 날카로운 창을 형성하는 홀란드와 케빈이 화려하다면 존 스톤스는 맨시티의 무게감을 상징합니다. 그의 존재는 팀을 다른 차원으로 이끌었습니다. 그의 heatmap이 의미하는 점은 간단합니다. 스톤스는 경기장 어디에나 나타납니다. 팀을 위해 헌신하는 world class. 공수 어디에서도 그와 함께 뛰는 동료들에겐 자유가 주어집니다. 그의 특장점은 수비에 한정되지 않습니다. 챔스 결승에서 메시 다음으로 드리블을 많이 성공시킨 수비수라는 호칭은 은퇴 후에도 빛날 그의 위대한 업적입니다. 트레블을 앞두고 그가 남긴 인터뷰는 스톤스가 어떤 사람인지 또한 알려줍니다. 나는 축구 선수로서 성공할 수 있을지에 대한 확신이 없었다. 프로 선수가 될 거라는 생각 자체를 하지 못했다. 지금의 그를 만든 이면에 숨은 냉정한 자기평가, 노력 그리고 발전, 성공한 축구 선수의 보편적인 특징을 생생히 가지고 있습니다. 스톤스는 피엘에서 가장 좋아하는 선수로 손흥민을 지목했습니다. 다른 선수들을 존중하지 않는 것은 아니지만 손흥민만한 사람은 없다는 문장은 이제는 우리에게 제법 익숙한 표현입니다. 선수로서도 사람으로서도라는 손흥민을 향한 축구계의 익숙한 표현이 담긴 인터뷰들은 지겹도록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팬들은 카메라를 통해 손흥민을 만납니다. 그리고 그와 동종업계에 종사하는 사람들은 현실에서 손흥민을 만나고 있습니다. 분명한 것은 손흥민은 선수로서도 사람으로서도 함부르크 데뷔를 기점으로 항상 성장해왔고 십 대에서 삼십 대가 되는 이상적인 성숙의 정도이기도 합니다. 나폴리의 스팔레티 감독은 김민재가 존 스톤스처럼 뛸 수 있다며 극찬한 기억이 있습니다. 이는 올라운더 플레이어로 성장한 스톤스처럼 미래 김민재는 지금보다 공격적인 포지션에서도 성공할 수 있다는 스팔레티의 기대감이기도 했습니다. 공교롭게도 발롱도르 후보가 발표되고 명단에 포함되지 않은 가장 아쉬운 십일 인 중 한 명으로 존 스톤스가 선정되었습니다. 김민재의 발롱도르 후보 선정은 이미 그가 스톤스를 넘어섰다는 의미는 절대 아닙니다. 하지만 일 년의 시간 동안 김민재의 발전과 대외적인 위상의 변화는 그저 빛나고 있습니다. 대표팀의 창 손흥민과 방패 김민재는 오랜만에 조우했고 예전과 같은 모습으로 훈련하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김민재의 에스엔에스 사건 이후 처음으로 두 명이 나란히 대표팀에 소집되었습니다. 사람들은 다투기도 하고 화해도 하고 때론 더 강한 유대감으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공동의 목표를 가지고 있는 스포츠인들에겐 이미 과거의 사건은 에피소드가 되어 있고 여전히 팀으로 존재하고 있습니다. 손흥민은 십 대였던 함부르크 시절 자존심을 건드는 동료와 물리적 충돌을 하기도 했던 패기의 상징 같던 선수입니다. 대표팀 초반에는 리더가 아니라 톡톡 튀는 막내이기도 했습니다. 시간의 흐름은 그를 어른으로 만들었고 리더로 자라게 했습니다. 하지만 일부 사람들은 여전히 손흥민의 함부르크 십 대 시절보다 어린이에 가까운 작은 이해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정말 놀랍게도 댓글창에는 여전히 김민재를 향한 비판이 아닌 비난이 달립니다. 종아리가 찢어져도 출전하겠다던 인터뷰가 포함된 대표팀을 향한 그의 흔적들이 수년간 수십 차례 쌓여있음에도 딱 하나의 인터뷰만 기억하고 한 사람의 모든 것을 판단하며 심판합니다. 누구나 할 수 있는 한 번의 실수라는 개념은 존재하지 않고 자신에겐 한없이 관대한 사람들이 타인은 마치 부처이길 강요하며 못 미치면 혐오하고 비난하며 선동합니다. 댓글창을 통해 김민재가 손흥민을 대하는 방식에 대한 가짜 다이알로그를 본 적 있습니다.
이제 한번 보여줘 나중에 한번 인사 한번.
끝나요, 제가 차면.
창살로.
맞잖아. 그치. 그래, 이거 못 따라가면 피곤하지? 네. 고생했다, 야. 아우. 돈 벌어와, 빨리. 뭘 고생이에요. 해야죠. 제가 잘해야죠.
김민재는 지금도 손흥민에게 존댓말을 씁니다. 반말로 작성된 손흥민을 향한 김민재의 대사는 전부 가짜입니다. 특정 선수의 팬이 되는 것은 개인의 자유입니다. 하지만 누군가의 팬이기에 누군가를 반드시 모욕해야 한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더욱이 손흥민 최대의 꿈은 대표팀에 있고 김민재는 가장 든든한 동료여야 합니다. 어린 손흥민이 그랬듯 김민재는 단 한 번의 인터뷰를 제외하고 누구보다 태극기를 짊어진 경기에서의 강한 승부욕과 패배감을 동시에 느끼고 표현하던 선수였습니다. 그 한 번의 인터뷰 또한 대표팀에서 자신의 부진에 대한 자책이 시발점이었고 문제는 표현의 미성숙이었습니다. 손흥민은 형으로서 주장으로서 김민재의 성숙에도 도움이 돼야 하는 존재입니다. 주장 완장은 권위가 아니라 그런 의미입니다. 손흥민이 처음으로 대표팀의 무게감을 느낀 박지성과 함께 출전한 아시안컵, 그때 김민재는 열네 살이었습니다. 둘의 경력은 상당한 차이가 있습니다. 톡톡 튀던 손흥민 또한 상당한 욕을 듣던 선수였습니다. 지금 그 시절 손흥민을 기억하는 사람은 거의 존재하지 않습니다. 저도 다른 사람들처럼 에스엔에스 사건에 실망했고 이어진 사과를 통해 다시 한번 선수로서 사람으로서 김민재의 성장을 응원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론 손흥민에게 더 큰 존경심이 생긴 에피소드이기도 했습니다. 그에겐 정말 함부르크 소년 손흥민의 흔적마저 남아있지 않고 완전한 어른이자 주장이구나를 알게 된 계기였습니다. 이번 대표팀 훈련에서도 손흥민은 예전과 완전히 똑같은 자세로 김민재를 대하고 있습니다.
손흥민은 스카이 스포츠에서 올 시즌 윙어가 아닌 스트라이커 포지션에서 리그 최고 선수로 선정되었습니다. 프리롤이 부여된 웨일즈와의 경기에서 그의 선택은 전방에 서서 득점만 노리는 구 번이 아닌 중앙으로 내려온 십 번의 움직임을 가져갔습니다. 토트넘에서의 네 경기까지 포함한 올 시즌 손흥민의 변화가 가리키는 단 하나의 지점은 축구 자체의 발전입니다. 그는 경기에서 개인의 득점을 넘어선 전반적인 영향력과 파괴력을 생각하기 시작했고 직접적으로 팀의 승리를 이끄는 포지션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절대 은퇴를 염두한 선수의 행보가 아닙니다. 그는 항상 말해왔던 오랜 현역 생활을 위한 필사적인 고민과 노력, 실행을 거듭하고 있고 삼 년 후 북미 월드컵에 이전과 다른 역할로 무조건적으로 출전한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현실적으로 그의 마지막이 될 월드컵에서 그의 등 뒤에는 누가 있나요? 김민재를 모욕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센터백 김민재가 있습니다. 즉 손흥민 본인에게 김민재의 성장은 티비로 시청하는 그 누구보다 중요하다는 의미입니다.
근데 포광신화 다른 나라에서 할 때 보고 싶지 않아요? Footballer.
이천이 월드컵을 통해 축구에 미쳐버린 소년이 있습니다. 어느덧 그의 경력은 십 년, 이십 년 남은 것이 아닙니다. 사람들은 그의 은퇴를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몸만 자란 소년은 여전히 꿈을 꾸고 있고 그에게는 한 번의 월드컵이 남아있습니다. 저는 진심으로 삼 년 동안 김민재가 세계 최고의 수비수가 되길 바랍니다. 이강인이 세계적인 미드필더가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들이 손흥민 주장의 마지막 월드컵에서 함께 꿈을 이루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제가 기억하는 열일곱 살 함부르크 손흥민 인생 최고의 영광이 반드시 이천이십육 년 월드컵이었으면 합니다. 오랜 손흥민의 팬으로서 그의 마지막을 상상하는 이천이십삼 년까지 먼 길을 왔습니다. 김민재에게도 아득히 먼 길이 남았습니다. 결과를 낸 프로젝트에서 동료들이 다투지 않은 경우를 저는 사회생활 내내 단 한 번도 보지 못했습니다. 대한민국 역대 최고의 공격수와 수비수가 함께 걷길 희망합니다. 그들의 다툼과 화해는 결국 같은 목표를 향해 걸어가는 사람들의 당연한 자국입니다. 그들 걸음의 끝이 가능한 원대하길 꿈꿉니다. 이천이는 추억이 아니라 목표여야 합니다.